12월 22일 이날을 기점으로 빚의 무게가 내려가고 인생 흐름이 뒤집히는 세 가지 띠가 있습니다. 왜 이 동짓날이 특별하냐면요. 이날은 음이 끝나고 양이 시작되는 절대 전환의 날이기 때문입니다. 명리에서는 이 시점을 막힌 기운이 180도 돌아서는 때로 봅니다. 쉽게 말하면요. 지출 손실로 빠져나가던 음의 흐름이 멈추고 정산회복으로 이어지는 양의 흐름으로 뒤바뀌는 시점입니다. 그리고 이 변화는 본인뿐 아니라 자녀, 가정까지 함께 양지로 올라오는 흐름으로 이어집니다. 여기서 잠깐 복기운 하나 열고 갑시다. 화면 속 복자를 두 번 눌러 흐름을 깨우고 댓글에 2026 소원 하나 적어두세요. 복은 말하고 부르는 사람에게 먼저 옵니다. 12월 22일 이후 빚이 정리되고 인생 반전 흐름이 열리는 세 띠. 첫 번째 용띠. 막혀있던 재성이 되돌아오는 시점이라 정체되던 돈, 밀린 문제들이 하나둘씩 풀리기 시작합니다. 두 번째 말띠. 양기 상승을 가장 빨리 받아 손실이 멈추고 기회로 전환되는 흐름이 열립니다. 새로운 일, 계약, 보상 흐름이 붙는 띠예요. 세 번째 개띠. 귀인이 개입하는 시기가 정확히 맞아 정산, 회복, 도움 운이 한꺼번에 들어옵니다. 특히 집안에 오래 막힌 문제들이 술술 풀리기 시작해요. 12월 22일 이후 이 세 띠는 손실이 끝나고 회복이 시작되는 가장 강한 구간에 들어섭니다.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. 복 많이 받으세요.